Hi.
아우, 안녕하세요.
점점 센 분들이 오시거든요.
아, 제가 제일 약한, 제가 제일 약한 거예요?
그럼요.
이게 제일 약하다고? 아시안 게임으로 간다. 뭉쳐야한타 성캐가 중계. 지난번에 그 운타라가 우리한테 도움을 좀 많이 줘가지고 아쉽게도 그 손길을 못 느낀 분들까지 모셔가지고 왔어요.
네. 저번에 했을 때 삽 원딜 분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경기를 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정확하지 않거든요.
아니 그 이런 진지한 얘기를 그렇게 모자를 쓰고 해야 돼 이거.
아, 근데 이게 또 트레이드 마크거든요.
아, 이건 알고 있는데. 제가 그 여기 온 곳이 굉장히 의미 있는 데 오지 않았습니까? 여기는 사실 e스포츠의 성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아, 우리가 지난번에 선수들이 좀 아쉽게 좀 패배하는 바람에 옷을 뭐 이렇게 입었대요. 나는 이제 본격적으로 한 분씩 한 분씩 모시고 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에서 한번 나오세요.
Hi.
아우, 안녕하세요. 인어공주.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어, 근데 잘 어울린다.
Thank you.
<laughs> 영어하는 남인데.
남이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그냥 뭐 저기 남해안?
남해안, 남해안, 남해안 남이었어? 한 번씩 다 불러? 이렇게? 이렇게 계속?
점점 센 분들이 오시거든요.
아, 제가 제일 약한, 제가 제일 약한 거예요?
이게 제일 약하다고?
아, 왜요?
남해안 남이가? 지금 일단 누구야? 연두부?
안녕하십니까.
아, 귀여워.
영...
반갑습니다.
근데 백스 목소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너무 센 거야?
우울해요, 원래 백스.
아, 그러네.
아, 귀찮아.
그러네.
맞아요.
어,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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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분이 이슈가 조금 있어갖고.
아, 다음 분이 이슈가 있다고?
어.
누구, 누구?
와.
할 수 있어!
모두 죽기 마련.
앙! 잠시만요, 총을 두고 왔어요.
아니, 묘하게 지금 서든이랑 섞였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제가 학교 수업이 좀 있어가지고요. 아, 잠시 수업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러고요?
아, 진짜 수업 들으러 가는 거야?
빵이야!
야, 이게 뭐야? 그럼 다음 분 또 있어요? 누구 있어요?
바위처럼 단단하게.
귀여워.
진짜.
아니, 아, 자꾸 각질이 떨어져.
귀여워. 아, 아, 큐를, 큐를 던지면서 들어오네.
아, 그런 거야? 어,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면 뭐 그렇게 벌칙 같지는 않은데.
에?
더 센 게 있나요?
더 센 거요?
정인이 나온 거잖아, 정인이.
보시죠.
정인?
아니 그니까.
날 선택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아니 그니까 내가 개그우먼이긴 한데 아니 우리 엄마가 이거 보는데 우리 엄마가 난 줄 알겠냐고요. 근데 나 아무무 성대모사 잘해요.
날 선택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날 선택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아, 슬퍼.
아니.
이거 내 큐야.
너가 제일 나빴어.
아니 두 분 왔을 때는 내가 떳떳했거든? 뽀구미 왔을 때 약간 움찔했고. 근데 아니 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떡하냐 이거.
이게 이긴 거지?
어? 그 열린 결말?
맞는 게 또 있어.
폭이 넓지가 않잖아요. 아무래도
폭을 늘리는 거.
그렇지. 그걸 맞췄나 가지고 문제점에 대해 좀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가 또? 말파이트부터 할까?
어?
부터?
응.
응, 응.
이번에 어제 연습을 하면서 느낀 건데 제가 이제 정글을 하고 같이 합을 맞춰봤는데 그때 이제 뭔가 킬의 맛을 알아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궁을 킬을 먹기 위해서 쓰는
아.
아, 그렇구나.
그런 경향이 좀 생겼습니다.
아래 것들이랑 겸상하지 마세요.
사실 이제 막타로 쓰면은 케이디 자체는 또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게임은 지면은 의미가 없는 거니까.
근데 맛있는데 어떡해.
맞아요. 맛있어.
맛있긴 한데 이제 팀 게임이니까.
음, 맞아요.
어떻게 정의는 어때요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저는 진짜 진지하게 저에 대한 고찰을 많이 했는데 어, 어 <laughs> 웃지 마라. 제가 정글 폭이 넓지가 않잖아요. 아무래도 sitting형 정글을 많이 하고 초식형 정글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니시 기가 막히게 걸 자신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딱 끝인 한계인 느낌?
음.
그게 너무 슬프다.
요거는 좀 어떻게?
어, 근데 말씀해주신 내용이 원래 그 초식형 챔피언의 한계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정글이 스트레스 받을 게 아니라 원래는 이제 라이너들이 좀 갱 덜 당해주고.
더블유 스킬 켜도 되나요?
근데 그런 거에 자책하실 필요가 전혀 없으세요.
근데 미안한데 난 정인이 눈을 어딜 봐야 돼? 어딜 봐야 돼? 저길 봐야 돼?
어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지금.
어. 아니 진짜. <laughs> 잘하면은 소니에서 연락 오겠다. 스파이더맨 비슷하게 생겼어.
와.
어, 진짜 회사 이름. 우리 백스는?
다 잘해주고 있어요. bottom에서도 정말 고생을 정말 많이 하고. 울지 마라. 나는 알고 있어. 너의 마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이미 킬이 많이 하고 있어 진짜. 어, 나 그 귀 갖고 싶다.
너무 귀여워. 옆에서.
어, 뭐 할 때마다. <laughs> 정말 할 때마다.
아, 키우고 싶어요, 진짜 집에. 진짜.
난 솔직히 네가 더 키우고 싶어요. 진짜 가져가고 싶어 나 진짜로 너무 좋아 나 지금.
저 별로 손 안 들이긴 해요.
영원히 친구하자.
하여튼 뭐 이런 느낌이고 어때요?
저는 이제 오더가 없다. 이제 점점 갈수록 다들 입을 다문다 라는 피드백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말을 해도 안 되니까 이게 사람이 에, <laughs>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나도 사실 그게 가장 걱정되는 게 너무 부담을 많이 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특히나 우리 서프로한테는 좀 그런 게 좀 많아가지고 내 개인적인 생각은 이기는 즐거움 있잖아.
아, 그쵸. 근데 진짜 아, 알려주고 싶어요.
어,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싶어. 왜냐면 지금 우리가 멀쩡한 일 승을 한 적이 없다고.
잘하는데 진다는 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야, 왜 이렇게 분위기가 침체돼 있어요?
아니 아니 침체된 게 아니라 진지한 얘기하고 있어.
울었어?
진지한
아, 진지한 얘기하는데 내가 또 들어온 거야?
아니야, 지금
나갈게요.
필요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니가 필요해.
본인 때문에 계속 말이 돌았어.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아, 제가 이거 숙제를 했습니다. 나무 위키.
그래.
와.
와.
그러면 문제 한번 내볼게요. 던지다는 어떤 뜻이에요?
갑자기 말도 안 되는 게임 플레이를 해버려서 계속 던졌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맞긴 맞네.
이제 그만해.
근데 다섯 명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뭐랄까 참 안타깝네요.
귀여워.
개인 목표를 그러면 설정이 된 거예요, 언니?
아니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요?
지금 한번 해볼게요.
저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수빈부터 갈게요, 수빈.
네, 저는 샌드박스의 지분을.
그러면 본인이 이뤄야 될 목표가 뭐예요?
일단 건강해야죠.
아니. 건강도 중요해.
그렇지, 그렇지.
건강만큼 중요한 게 또 있죠. 일단 미스포츠 Q 찍기.
Q를 내가 안 찍었더라고.
또 있어.
또 뭐가 있을까?
미포만 가지고 우리 생활할 수가 없어.
음.
그래, 챔프 세 개의 목표.
세 개의 목표. 오케이.
저희가 저거를 확인할 뭔가 근거가 없죠.
아하.
음, 음.
저희 작가님을 일 대일로 이긴다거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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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챔피언으로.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작가가 사실 정말 쉬운 남자야.
네.
너무 쉬워. 그러니까 어, 삼반인 선생님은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게 확실하네.
일단 그럼 우리 뽀구미도 한번 가볼까? 어떤 거?
저한테 코치를 붙여주세요.
오.
내가 부려먹을 수 있는 top 코치.
부려먹을 수 있는?
부려먹으면 코치가 아니지.
아, 맞네.
그러면 뽀미의 그 개인 목표는 뭐가 있을까? 음.
챔프 폭을 늘리는 거.
그렇지. 이것도 마찬가지.
최소 두 개. 그리고 정글 도와주기.
오.
맞아. 우리 정글 막 들어오면 힘들어 하거든요.
괜찮아.
적, 적 캠프 돌 때 안에 적정글이 들어왔었어요.
도와줄 사람!
언니, 언니 나 피에스 먹어야 돼.
<laughs> 그럼 이건 요거는 사실은 도움을 주는 부분이니까 플러스로 본인 한번 원하는 것도 얘기해봐요.
아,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어디 놀러 가면 안 되나?
나랑 놀자.
우리 고급스럽게 피크닉이라고 할까요? 우리
아, 피크닉 맛있지.
자, 그럼 우리 그 계속해서 정인 갈까, 우리 정인?
네. 좀 육식 정글을 몇 개 해보는 게 좋을까요?
그레이브즈가 가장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돌아왔다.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러면 어떻게? 뭐를 넘으면 우리 팀에게 더 도움이 될까, 우리?
제 생각에 침착함. 초반 설계 같은 건 잘하시는데 혼자 들어가서 좋은 각이어도 나머지 딜러들이 딜을 못 해주면 안 좋은 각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살짝 침착함.
침착함.
음. 그러면 일단 우리 정프로도 본인이 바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저 요새 정말 필요한 게 있거든요.
오, 뭐, 뭐야, 말해봐, 말해봐.
차 썬팅.
썬팅, 썬팅? 성과에 따라서 썬팅 농도가 달라진다는 거.
자, 그러면 이어서 그 우리 연두부 가야지, 연두부.
예.
사실은 연두부는 뭐 너무 잘해주니까 뭐 개인 목표라고 하기가 좀 힘드네.
바라는 걸 얘기해줬으면 좋겠어요.
어, 맞아, 맞아, 좀.
팀원이 저한테.
난 솔직한 마음으로 캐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무 때나 무조건.
맞아.
그냥 기승전 캐리 계속.
오 인분 해줘.
캐리 못하면 실패한 거로 해가지고.
근데 언니가 캐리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그러면 절반만 해줘.
아, 오.
절반만 해줘. 한 이 정도만. 이 정도만 해줘. 아, 이 정도. 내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꼬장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어.
맞아.
원래는 더 크게 목소리 내도 되니까.
맞아.
네.
나쁜 말을 너무 안 해요.
아, 나쁜 말하기 할까? 나쁜 말.
네.
아, 어.
아니, 이게, 이게 저희가 못 하잖아요. 그러면 아, 여기서 이렇게 좀 해, 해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을 안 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기.
맞아, 포기하지 말라요.
그러면 인센티브는 뭐 받고 싶어요?
음, 저는 소박하게 반포자이?
잘 되면.
와우!
아니, 들어갈 수 있어. 성과에 따라서. 어.
성과가 반이면 반포만 갖는 뭐 그런 느낌인 거죠?
반포는 더 크지 않나요?
뭐 뭔가 방법이 있겠지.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가볼까? 우리 서프로.
저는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음.
근데 그러면 안 돼요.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 그래. 요건 진짜.
윤선이가 아무래도 저랑 bottom 듀오니까 저에게 많은 조언들을 한 판씩 할 때마다 해줘요.
음.
근데 윤선이는 이제 자기 입장에서 미안했나 봐.
하고 나서.
음.
매일 밤 장문의 카톡이 와요. <laughs> 진짜 나를 위로해주는 장문의 카톡이.
본인이 미안해하지 말기 어때?
아니 근데 아, 이게 사람이란 게 제가 또 이쁘게 말하면 모르겠는데 제가 이쁘게 말하질 않아요.
미안해하지 말어. 응.
아 근데 이제
아니, 욕해도 돼.
그건 안 돼.
욕해도 돼. 어쨌든.
음.
근데 그러면 우리도 욕하자.
연기로 해줘, 연기로. 상호간에 욕 좀 하자.
차라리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
긴장은.
혹시 또, 또 바라는 게 있다면?
나는 차라리 이렇게 말 안 하고 있을 때는 편한데 그 적막 전에 탄식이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그 적막이 힘든 거야. 탄식 금지를 전체적으로 할까 봐요.
이거는 어. 그러면 탄식 탄식 금지하고 우리는 소리 지르기 금지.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오.
아, 우리 서프로도 원하는 거 있으면 얘기해봐요.
저는 이쁜 저희 팀복.
아, 역시 브랜드를 하나 정확히 얘기를 해줘.
이쁜 팀복.
아 그래? 뭐, 뭐 발렌시아가.
갑자기 뭐 그 연습하는 환경에 있어서 저한테 바라보는 건 없어요?
아무쪼록 일단 성캐님의 건강이 우선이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제 건강은 우선시하지 않을게요. 건강 상관없음. 네.
맞아.
어, 좋아, 좋아.
이 복장을 왜 여러분들이 입었냐? 밸런스 있게 조율을 하지 못했어, 상대편을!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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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니네들이 잘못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맞아요.
어.
맞습니다.
코스프레 같이 해요.
우와!
정확한 얘기, 나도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
오.
우와!
그러니까 이 옷을 한 번만 입고 버린다? 이건 말이 안 돼. 우리 제작비를 우리가 얼마나 썼는데.
그렇지. 그렇지! 성캐를 정치로!
한번 하자.
쫄?
이건 할 수 있는데 하지만 그냥 할 수 없죠.
지금 한 명 더.
근데 성표님 왜 안 해요?
어. 뭐라고?
아!
그러면 이래, 오케이, 이렇게 하자. 우리 실력 괜찮잖아요. 나쁘지 않잖아. 저쪽이랑 연습했을 때 우리 어때요? 가능성이 있었어? 아니면 뭐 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래?
어.
그렇게 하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 우리가 이기면 이 옷 고스란히 입어야 돼.
좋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이럴 때 또 졌다. 내가 코스프레 할게.
오호호!
오.
지는 게 나은 거 아니야?
그러게 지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정인!
네?
일승이다.
화이팅!
에이!
화이팅!
뛰어!
가자.
이긴다.
이기자.
가자.
갑시다.
자, 지금부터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프레를 걸고 펼치는 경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네.
모르가나는 속박을 날립니다. 그것만 피하면 저희가 이겨요.
네. 네.
근데 지금 미드도 딜교환 잘해주었어요. 연두부 선수가 빼방 앞에 빼주고 아무빙 쳐주면서 이런 식으로 또 경험치 deny 너무 좋아요. 자, 이번에 바, 녹턴이 바이게 먹고 있을 때 top gank 기다렸다가, 자, 근데 이거 만나면 이걸 이러면 녹턴이 일 대일로 이거든요.
같이 와요? 같이 왔다, 같이 왔다, 같이 왔다. 봤어.
람머스를 합류는 가릴 먼저 되고 이거 람머스 빼야 돼요. 정인님 빼야 됩니다.
야, 일단 말파이트 왔어, 말파이트 왔어요.
이러면
아, 뒤쪽 일단 전면으로 이동했었고 말파이트가 길 한번 막아주는 건데 아리가 일단 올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연두부가 근데 연두부가 먼저 근데 이거 쪼여지는 그림인데요. 연두부도
아, 움직임 속도 좋았는데.
자, 이러면
다시 한번!
도망가야 돼요. 이거 뽀금이 도망가야 돼. 진짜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하나만 죽어도 되는 걸 전우회가 너무 좋아가지고 셋이 다 같이 죽었어요.
이거 한번 볼게.
응.
어, 이거 전에는 궁 못 맞췄는데 이번에 궁 맞추면서 연결 도발까지.
연결 다 좋아. 가래를 끝내 잡겠다.
자, 천천히 거리 유지해주면서
좋았어!
오, 나이스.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킬이었던 것 같아요.
나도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게요. top에서 이런 그림이 잘 안 나왔어요.
네. 음.
지금 대화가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피드백을 통해서 보여줬잖아.
어? 오!
오!
광란!
광란 좋은데! 몰아내기 한 번 더!
와! 이걸!
좋았어!
와, 플래시까지!
오, 점멸 뽑았어. 야, 수빈!
근데 녹턴 여기서 한 명만 죽으면 돼요. 어?
안 죽을, 안 죽을 거래.
살아가나요?
안 죽을 거래. 안 죽을 거래. 안 죽을 거래.
역으로?
안 죽을 거래. 포탑 끼고, 포탑 끼고!
어.
미프가 버텼어!
거기 이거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 전에 모르가나를 잡으면서 스펠까지 다 뺐기 때문에
이 정도 되면은 은근 좀 팽팽하게 그림을 그려지네. 이제 좀 안전하게 좀 전령 치고 있습니다.
말파이트 그거 다 밀고 여기 와주라.
지금 갈까?
어, 지금 가, 와도 되겠다.
이번에는 또 뽀구미 선수가 내려옵니다. 아까 그 전에 가렌 왔었다. 그냥 같이 먹자.
음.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제 서로 간의 그 대화가 지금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네.
보자, 보자.
아, 아, 아.
나이스. 빼면서. 나이스.
미드 바로 풀자.
네.
자, 이거 이전에 전령 어떻게 써야 되는지 서로 모르고 있었거든요.
전령 풀었어요. 음.
근데 정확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top도 알게 모르게 이제 말파이트가 딜교환을 이깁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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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궁극기! 아니, 더 해도 되는데!
궁극기 Q! Q 더 해도 되는데 들어가!
더 해도 돼, 더 해도 돼!
들어가도 돼요.
더 해도 돼! 더 해도 돼!
평타!
그렇지!
와!
Good, good, good!
자, 이러면은 어?
애쉬바.
와! 와, 플래시 빼고 잡았어요.
광란 중간에서 이러면 모르가나 뒤에 그러니까 녹턴은 고립이 됐는데
연두부. 침착하게.
람머스 도착. 이러면 녹턴까지 가능. 녹턴까지 가능. 모르가나 아래쪽 밀렸고
녹턴까지는 어 이거
좀 길게, 좀 길게, 좀 길게.
모르가나 다이브? 수비? 오, 잘 피했어요, Q.
오, 미프 좋았어.
자, 근데 말파이트가 또 다시 내려왔어요. top에 가다가
이러면 녹턴은 무조건 잡고, 아, 갈리하면 안 되는데.
녹턴 잡아야 되는데. 와, 나이스.
아,
자, 근데 이거 말파이트 안 오나요?
일단
궁 있거든요, 말파이트.
매혹인데, 매혹인데 싸웠으면 좋겠는데 이거로 괜찮다?
말파이트 다운.
괜찮다?
자, 이거 아니고 지금 말파이트가 top 이 차를 포기하면서 왔을 때 최소 quadra kill 이상 땄어야 돼요.
수정화살 위험!
따고 일 차를 밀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봇 일 차 역으로 밀었어요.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제작진 같은 경우는 아, 진짜 게임하는 거예요.
네. 음. <laughs> 진짜 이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나이스! 이거지!
지금 내렸어, 지금 내렸어. 잘 버텼다.
자, 이제 합류하는 상황, 합류하는 상황.
이번에 용은 현상금도 걸려있는 상황. 어, 수화살 먼저 때린다.
아, 이게!
아, 이거 타이밍 너무 잘 본다. 어, 이게
어, 잘 흡수했고, 말파이트 궁! 자, 이거 애쉬 들어가고 대박!
애쉬 잡았어! 이번 전투 좋다!
이걸 물었네. 물었네.
아칼리가 아칼리 죽었어요.
물었어요.
먹어.
벌 섰다. 벌 섰다.
스킬 배분도 완벽했고 각 포지션당 해줘야 될 플레이를 정확하게 다 해줬어요. 한타를 너무 잘했어요. 자, 이거 이번에 미드 한번 힘 주나요? 말파이트가 top을 버리고 내려온 거거든요. 이거 이득 봐야 돼요. 근데 다시 돌아갑니다. 이러면 이거 미드 한번 또 빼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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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이게 top을 뽀구미가 혼자 못 막을 거예요. 가렌이 이미 타워가 없기 때문에.
불씨 빠졌다고?
응, 빠졌어.
그럼 가볼게.
오케이, 가봐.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이 먼저 쓰려고 하는데.
좋아, 자, 괜찮아.
이거라도?
녹턴이 불을 끄긴 했습니다만 달려들어요?
달려드나요, 이건?
발을 묶어요? 발 안 못 묶지. 묶을 수 없습니다. 녹턴도 잡아낼 수 있어요.
어?
나이스.
자, 이러면 이거 top만 막으면은 이대로 미드 일 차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애쉬 미니언이라 생각해.
오! 가렌 궁 빠짐.
오케이.
이렇게 바깥쪽 좀, 어, 어, 여기서 전투를 준비한다고요?
이거 위, 이거 아리로 시작해버리면 좋아요. 이거 연두부스 잘했어요.
좋았어!
너무 잘했어요. 녹턴 없는 상황에서 말파이트 궁 있고, 말파이트 궁 뛰었을 때 이제 수빈의 궁극기가 없네요?
늦게 간다. 뛰었어. 일단 일공일이지만 들어갔어. 없어도 뒤를 꽂을 수 있지.
없어도 그래도 연두부가 마무리!
꽂을 수 있지, 뒤를.
조냐알
그래, 여기 매혹 잘 들었어. 아칼리도.
아칼리가
아이 더블 킬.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어 근데 애쉬 애쉬 이거 약하죠?
말빨 생존.
이거 정인이? 레드 묻었는데? 아, 어 그래도 너무 좋았습니다.
아, 아 쫓아가면 좋은데. 어쨌든 이번 전투 좋았어. 이십구 대 이십칠. 이게 합인 것 같아요. 이제 합이 좀 나옵니다. 전투에 대해서 우리 한타 애매한다는데 지금 한타 되게 좋았어요.
맞습니다. 네, 네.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너무 좋아. 이거, 이거 바로 가자. 바로
바로 나오면
바로, 바로.
가자.
안 돼? 바로 나오면 안 돼? 바로 나자, 바로 나자.
그럼 가자.
오케이, 바로.
아칼리 가자.
바론 먹었습니다. 좋아요. 다 따라왔어요. 이거 이번에 한타에서 게임이 갈리거든요? 근데 이거 자리를 먼저 잡은 건 어...
아, 이거 네! 집에 보내면 안 됩니다. 집에 보내면 안 됩니다.
집에 쉽게 보내면 안 돼요.
이거 용까지 다 먹었는데.
어?
들어가나?
이걸요?
들어가나요? 아리 보고? 아리 잡자? 아칼리 잡자, 아칼리 잡자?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잡자!
이러면 아칼리 죽었죠?
아칼리 잡자!
아칼리 잘 잡았고
역으로 뛰었는데 녹턴 빨려 들어왔지, 녹턴 빨려 들어왔지!
녹턴 이거 앞에 거만 때리면 돼. 앞에 거 먼저, 앞에 거 먼저.
앞에만, 앞에만!
한 번 잘 살았어요. 근데 자, 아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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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요. 아리가 살았어요.
아리가
플래시로 붙었지만 조냐로
한번 버티고 아리 주육 줍시다!
어 플래시로 잘 살았어요. 와, 이거 어그로.
이거 아리가 한 번 더!
근데 뒤에서 말파이트가 죽고 있고. 아, 진짜 요거는 근데 진짜 팽팽했거든요.
아, 이거 참 좋았는데. 아, 이건, 이번 건 진짜, 아, 좋았는데.
네, 진짜 이건 이길만 했는데 에,
요렇게 넥서스가 파괴됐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정말 이번 판은 진짜 이길만 했는데.
아이고야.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이길 수 있는 판을 계속 지네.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아니 우리가 진짜 너무 아슬아슬하게 지금 약간 그랬지만 됐어. 난 이 정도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꽤 했다고 생각을 해.
아,
잘했어, 잘했어.
왜 왜 왜 왜 왜 왜?
아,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쳐주면 안 돼 우리. 괜찮아, 할 수 있어.
리오를 한번 외치시자고요.
그래.
예예예. 예, 예.
에휴.
우리가 마지막에 인사를 하기 전에는 달팽이가 됐든 버섯이 됐든 한 명을 더 뽑아야 돼.
아, 맞네.
아, 제가 이 팀의 장녀로서 제가 달팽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헐.
아, 시, 다시 할까? 어, 어. 예, 그럼 뽑아볼까요? <laughs>
솔직히 나는 오늘 경기는 진짜 재밌었어. 응.
근데 이제 어디서 문제였냐? 결국 좀 중요할 때 이제 팀원 위치 보고 싸움 거는 거. 근데 그런 장면에서 조금 실수가 나왔던 것만 좀 고쳐주면은 많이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고. 응, 응, 응. 나는 정인이가 피가 이제 안 통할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마무리를 빨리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그 마음이 너무 졸이게 되더라고.
성인아!
눈이 충혈됐어.
우리 부었어.
어.
피가 안 통할 것 같아가지고.
아, 제가 원래 그 게임 하면 그래요. 그 맵을 계속, 계속 보니까 눈을 안 깜빡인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신기하다.
어쨌든 뭐 저희는 그 성공적인 그 평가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요런 방식으로 이제 우상향으로 계속해서 실력을 끌어올리면 되니까 빨리 정인이 이제 피통하게 빨리 마무리 줘야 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해줘. 둘, 셋, 뭐.
자, 둘, 셋.
리오!
지금까지
지금까지 롤인.
롤린 원이었습니다.
지금 정인 언니 이 모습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팀복에.
와.
어, 오른쪽에.
제 의견은요?
<laughs> 자료 화면을 하나 찍어놓을게요. 미안해. 이게 좀 필요하니까. 하나, 둘, 셋. 어, 좋아. 아, 이건 찍어놨어.
화면 응시는 해줬어.
찍어놨어. 어. 역시.